귀여워. <laughs> 아, 이렇게 동물도 검사를 할 수 있어서 해치까지 사람도 동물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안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보시는 모델들이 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가량 해요. 정말 비싼 거는 일억 오천까지 호가하는 그런 모델들이 있는데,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 그러면은 랩에스디가 그 기존 가격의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제공하고 있는 이 안저 카메라가 일억 오천짜리, 만 원짜리 안저 카메라가 찍는 안저 이미지와 똑같은 이미지를 보여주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.
음, 음. 어, 그니까요. 네, 그거 저도 궁금해요.
예. 네, 그렇지는 않은데 저희가 찍는 이미지들이 충분히 진단을 할 수 있는 그 라인은 넘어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
음.
현지 의료진들 같은 경우는 안보건 쪽과 관련 있는 의료진들은 너무 좋아하시죠.
네.
그 안과 의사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shift 해가지고 지역사회에 있는 보건의료인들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죠.